저는 명상을 좀 다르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제 영적인 감인 거죠. 그거를 이제 명상을 토대로 인해서 좀 성장을 시키고 의식을 깨게끔 하는 이러한 명상을 조금 하고 있는 거죠, 제가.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 이야기를 항상 듣다가 보니까 명상 관련해서도 이야기해 주신 것들 좋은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네네. 네. 음.
명상의 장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명상을 이제 힐링이라 해서 명상을 많이 하죠.
음,
명상을 많이 하는 추세고, 또 명상을 함으로 인해서 본인들 스스로가 이제 힐링을 하기 위해서 명상을 많이 하고, 또 단전을 위해서도 많이 하죠.
음,
동양에서는 이걸 단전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차크라를 열기 위해서도 명상을 하시는 분들도 많죠. 뭐 잠재의식을 깨우기 위해, 무의식을 깨우기 위해. 근데 이제 저는 명상을 좀 다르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명상 좋아요.
음,
좋은데 누구를 위한 명상이 아닌 본인을 위한 명상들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뭐냐면, 아, 우리 애가 좀 그런데 이제 절에를 다니면서 또 경문도 하고 이래저래 하면서 바램을 하기보다는 내가 내 스스로 명상을 하면서 이 아이에게 좋은 기운이라도 내 아이, 뭐 내 남편, 뭐 사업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명상을 하고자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근데 저는 그래요. 명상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저에게 오시는 분들이 이제 나름 단전을 하시는 분들이 좀 꽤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단전을 하면서 명상에 들어가게 되면 본인들이 단전을 하고 이게 수양을 해왔던 이 그게 쌓이다 보면은 빛을 본다든지 뭐 어떻게 무엇이 보인다 이런 분들 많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빛을 보더라도 그 빛이 어떤 쓰임이 있는지, 어떻게 쓰여야 하는지 그런 식으로 이제 명상을 좀 하게끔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가슴이 좀 너무 아파요. 이러면 아픈 나를 보게끔 하면서부터 시작점을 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 본인들이 명상을 꾸준히 조금 하다 보면 말 그대로 빛이 보인다는 분도 있고, 뭐 무지개 오라가 보인다는 분도 있고, 또 영적으로 발달한 분들은 명상을 하다 보면 또 조상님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보인다는 것도 있고, 내 아이가 오늘 이제 영적인 감인 거죠. 그거를 이제 명상을 토대로 인해서 좀 성장을 시키고 의식을 깨게끔 하는 이러한 명상을 조금 하고 있는 거죠.
음,
제가 같은 도반들 이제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 이래 보면 거의가 저는 제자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한다 하지만 어떨 때는 저보다도 더 새로운 이러한 것들이 나온다든지, 또 새로운 것을 또 보고 또 어떻게 접목을 시킨다 이런 걸 보면은 아, 명상의 힘이 참 크구나라는 걸 느껴요. 이제 명상에서 이제 조금 넘어가게 되면 이제 차크라를 여는 방식, 또 제삼의 눈을 위해서 뭐 단전을 하고 뭐 명상을 한다 이런 분들, 그분들이 아는 지식과 제가 하는 방법론과 또 이렇게 접목을 해서 치유를 한다든지, 이 또한 나를 또 성장시키는 과정이니까 배움의 일부도 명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기도하고 명상은 달라요. 기도는 염원을 하는 것이고요. 명상은 말 그대로 주위를 밝게, 나를 밝게 하는 이러한 것들이 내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명상은 말 그대로 덕과 이와 실이 있습니다. 명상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니고요. 또 명상이 어떻게 되어야 한다, 뭐 여러 차례 많은 것이 나와 있지만 나와 맞는 명상, 이렇게 스토리텔링처럼 나의 이야기를 하는 명상, 어, 이것을 이제 저는 또 같이 도반들과 공부도 하고 음, 배움을 좀 느껴가면서 의식을 성장도 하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음. 선생님의 영상들을 한번 쭉 다 보시고 도움이 진짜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프신 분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